미가 크루스 전에는 저가 주민 좀비 되살리는 법 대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. 오씨, 좀비야. 일단은 좀비 되고 이렇게 되고, 먼저 나약한 포션, 그 다음에 황금사과 필요한데 그냥 황금사과를 이렇게 터치해주면 안되고 나약한 포션 계속 뿌리기. 이렇게 되면 나약함이 됩니다. 그러면 빨간색아가 이렇게 몸을 못 움직이게 하면서 이런 인간이 변하게 되는데요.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. 오프님님도 지금 그거 뭐지? 이걸 해도 했었는데 그 시간 때문에 오프님이 안 된다 하고 하셨고 이건 됩니다. 기다려. 기다려. 움직여. 이렇게 빨간색이 없어지면 되는데 이게 없어져야 돼요. 이게 없어지고 나서 1분? 2분? 그 정도만 있으면 된다는데 제가 시범을 해봤어요. 근데 됐어요. 그러면은 와우. 날 해봐. 날 해봐. 1. 아니야, 1 하지마. 오, 끌어놨다, 끌어놨다. 지금 끌어놨습니다. 아니네. 얘 나 대박. 니티 될까? 이해 안 돼. 됐나, 좀비? 아, 나 약하면 언제인지 모르겠다. 뭐, 꼬불꼬불한. 또 가고 싶다. 한번 여러분도 한번 시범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. 난 못 움직여. 내 마비 때문에 난 못 움직이지.
저는 일단은 몬배틀이랑 하고 있죠. 난 눈이었었는데. 아, 맞다. 외국에서는 벌써 0.13.0이 나왔다는데, 13.0에는 수호신도 나오고, 토끼도 나온대요. 토끼하고, 지옥, 그, 뭐지, 인진, 아니야, 그건 뭐였지. 엔더세계 가지고 드래곤볼을 진짜로 할 수 있습니다. 왜 안 되니? 응? 난 몸배틀 하고 있을게. 오씨. 야, 하지마. 또. 미안하다, 얘들아. 진짜 널 죽이지 몰랐지. 미안하다. 미안하다. 눈덩이라서 안 아플 거야. 눈덩이 돼. 오! 징징 좀비 나왔다. 징징 좀비가 나왔어. 좀비에 징징 좀비가 나오냐? 왜 나오지, 징징 좀비가? 징징 좀비 나왔는데? 왜 진짜 좀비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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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징아! 어떻게 여기까지? 우! 어. 이제 우리 사진 찍자. 응. 자, 이것으로 성공인데요. 아, 진짜. 내가 주민인접을 되살렸다. 이것으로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